오늘 이제 우연히 들어간 그 제가 방문 요양보호센터의 그 화장실 들어가는 그 문 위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 스스로 먹을 수만 있으면 그게 바로 행복이다, 축복이다. 요 문구인데 제가 이제 번역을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맞아요. 내 손을 들어서 내 배를 채울 수 있고 내 위를 채울 수 있다면 그건 굉장한 축복이에요. 사실 이제 우리 어머니도 스스로 드시지 못해서 요양원에서 선생님들이 다 떠서 이제 먹여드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요양원이라는 게 스스로 숟가락을 들지 못하는 어르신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요양보호 선생님들이 이제 2분 먹이다가 저분 먹이다가, 그러니까 2분 이제 늦게 식사하시는 어르신들은 또 2분 한 숟가락, 이 어르신 한 숟가락 먹이고 또 달려가서 저 어르신 또 한 숟가락 먹이고 또 여기 달려가서 여기 먹이고 또 여기 또 먹여드리고 이러거든요. 그때 그 내 손으로 식사를 할 수 없는 그 뭐야 안타까움, 간절함, 그런 느낌은 참 새로운 느낌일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이제 제가 이제 직접 경험한 건데, 어떤 어르신은 이제 젊었을 때, 여기가 이제 신장동이잖아요. 양씨 아가씨들 아세요 혹시? 양공주를 저희는 이제 양씨 아가씨라고 그래요. 양씨 할머니 뭐 이렇게 말하거든요. 지금 이제 그분들이 다 할머니가 됐으니까 그 양씨 아가씨들을 상대로 김치를 담아서 김치를 팔던 어르신이 계셨어요. 솜씨가 좋아서 항상 주문이 먼저 와서 주문대로만 갖다가 김치를 담아서 이제 제공을 하고 돈을 받고 그랬나 봐요. 판매를 하고. 근데 이제 이 어르신이 치매 중인데 스스로 식사를 거의 못 하셔서 그 선생님들이 떠 먹여야 되는데도 막 무가 얼마야, 배추가 얼마야, 그 시절. 그러니까 이 어르신의 기억 속에는 그래도 남편이 일찍 돌아가시고 그 양씨 아가씨들을 상대로 스스로 김치를 담아서 김치를 팔아서 아들이 셋인가 그랬다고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 딸 있고 뭐 하여튼 자식이 셋이라고 그랬어. 그 세 자녀를 먹여 살렸던, 그래도 그 기억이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어르신은 맨날 맨날 배추값이 어떻고 무값이 어떻고 그러면서 고춧가루 값은 또 얼마고 막 이러면서 혼자 소리를 하세요. 치매 어르신들은 좋았던 기억, 그러니까 인지가 뭐예요? 나는 누구, 오늘 며칠, 여기 어디, 이게 인지잖아요. 인지라는 것은 뭐 특별한 게 없어요. 그냥 무엇을 어떻게 인식한다, 못한다, 이게 인지예요. 오늘 며칠입니까? 여기 어딥니까? 나는 누구입니까? 우리 집은 어디입니까? 내 전화번호 어디입니까? 이런 게 인지잖아요. 인지는 다 없어지죠. 그리고 현재에서 가까운 기억들 다 사라져 있죠.
근데 자기가 행복했던 기억은 남아있잖아요. 말씀드렸잖아요. 치과의사 선생님도 자기가 치과의사였다라는 거, 결혼도 했고 아들도 둘이나 있고 모두 현재 치과의사라는 것, 그 모든 인지가 다 사라졌지만 엄마랑 같이 농사 짓던 그 기억은 남아서, 아, 마늘 몇 말 캤어요? 아이고, 마늘이 참 실하네요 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보이시나 봐요. 엄마도 보이고 마늘도 보이고, 그러니까 이제 엄마랑 같이 마늘을 캐면 수확을 하면서 그 마늘을 붓고 그런 기억들을 하시면서 마늘 이야기를 하시고, 선생님은 옛날 직업이 뭐였어요? 그러면 남들이 그러더라고요. 내가 치과 의사였다고. 근데 나는 기억도 안 나요. 우리 아들들이 둘이나 있는데 다 치과 의사라고 하는데, 뭐 어떤 선생님들이 나를 면회 오긴 하는데 내 아들이라고 하는데 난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치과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이 어르신을 아버지니까 면회도 오고 그러시거든요. 근데 이 어르신은 자기가 이제 그래도 이렇게 뭐 지적 지식으로 품위가 좀 쌓여 있는 분이니까 저 상대방이 내가 아버지라고 하고 저 사람이 내 아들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내가 요런 정도의 응대 예절을 가져야지, 그 예절을 가지고 저 사람을 상대해야지 라는 몸에 밴 것들이 있죠. 왜냐면 치과 선생님이니까 많은 환자를 상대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접대 마인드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으니까. 근데 이분이 기억하시는 건 자기의 아들, 아내 이런 건 전혀 기억이 안 나. 엄마랑 같이 18살이에요. 항상 18살. 마늘 농사 짓던, 마늘 농사 지면서 공부를 하던 그 시절의 기억만 갖고 있다니까요. 참 그런 치매에 아픈 분들, 자기 숟가락으로 밥을 못 먹는 이야기를 하다가 여기까지 왔죠. 자기 손으로 숟가락을 못 드는 그런 분들 참 안타까웠는데, 오늘 이제 이 목사님 집에 가서 이 문구를 보면서 맞다, 저 문구가 정말 맞다. 만약에 우리가 내 손으로, 내 숟가락으로 내가 밥을 떠먹을 수 있으면 그때는 참 행복한 것이겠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제 엊그저께 그 척추에 인대가 파열됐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큰 병원에 가서 그 환자가 아니라 상품 취급하는 상대의 그런 매너를 보고 제가 정말 아닐 수도 안 그럴 수도 있지만 소리 꽥 지르고 나와가지고 내가 기다시피 해서 개인 병원을 가서 경력 경험치 높은 그리고 인품 높은 의사 선생님한테 그 허리 치료 받고 지금은 많이 좋아졌죠.
천성이 예전에 무술이었나 봐요. 몸이 뼈대가 굵고 건강해서 그런지 가만히 못 있어요. 파스를 마구 붙이면서 그 파스의 힘으로라도 여기저기 막 움직이고 오늘 또 여기저기 다니고 또 마트도 가서 뭐 이것저것 사오고 또 쓰레기도 치우고. 62살 먹으니까 어쨌거나 내 몸이 내 몸이 아니더라고. 65살 되면 내가 지금처럼 움직일 수 있을지 그 미래에 자신감이 없어. 62살 나는 이제 내가 오랫동안 해왔던 그런 임대업이나 이런 것도 더 이상 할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경매도 요즘엔 아예 안 봐요. 부동산 자체의 관리를 하려면 내가 관리인을 쓰든지 내 몸으로 굳은 일도 할 각오가 돼 있어야 되는데 62살 먹으니까 진짜 힘들고 엊그저께 그 척추인대 나가니까 아, 이제 나는 다 살았나 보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 문구, 내 숟가락을 내가 들어서 밥을 넘길 수 있으면 물론 감사한 일이기는 하지만 한 나이가 계속 먹어간다라는 것은 참 건강에 대해서는 많은 것들이 포기가 되고 미래의 어느 순간도 장담할 수 없게 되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은 얼마나 건강하신가요? 65세. 참 어떤 그 터닝 포인트의 나이인 것 같아요. 65세 어르신들 그 이상 되는 분들 만나면 정말 폴더 인사 해야 될 것 같아요.